안녕하세요. 다이노포스티비 채널의 강서윤입니다. 오늘은 차징탑스피너 비엑스 세 번째 비엑스 탑스피너 네그라 스노우를 리뷰해볼게요. 자, 특성은 공격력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방어력은 한 칠십오 퍼센트 되고요. 테크닉은 은 공격력이랑 같은 사십오 퍼센트, 만첩성이랑 지구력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 어. 그리고 특성은 음, 하이브리드형과 어둠의 눈 속성, 그리고 우회전이에요. 어. 어. 그리고 탑스피너 모드와 스피너 모드 두 가지가 가능하고요. 앞에는 음, 스피, 탑스피너 플레이어 퀸과 아, 선녀의 힘에 깃들은 음, 네그라 스노우가 그려져 있어요. 빨리 뜯어서 마이티 거스 타이탄하고 배틀해볼게요. 자, 자, 근데 지난 시간에 마이티 거스 타이탄 엄청 강하지 않았어요? 과연 네그라 스노우는 마이티 거스 타이탄을 이길 수 있을까요? 우와, 멋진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코어팁 장난 아니게 멋진데요? 그리고 얼음 버전의 코어락, 진짜 얼음 같아요. <laughs> 그리고 스핀 코어, 그리고 비엑스 레이어, 어? 웨이트, 마지막으로 스트링 슈터와 어, 사용설명서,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음, 스티커는 생략할게요. 그럼 조립해볼게요. 어, 반대쪽이네요. 이렇게 하면 스피너 모드, 이걸 장착하면 탑 스피너 모드예요. 한번 돌려볼게요.
오, 꽤 잘 도는데요? 오, 그럼 한번 마이티 거스타이탄하고 배틀 해볼게요. 네. 대결은 카이젤 울프스톰 때처럼 삼 판 이 승제로 한번 해볼게요. 과연 네그라스노우가 이길까요? 마이티 거스타이탄이 이길까요? 삼, 이, 일, 차징 슛! 차징 슛! 첫 번째 대결은 마이티 거스타이탄이 승리했네요. 역시 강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줄로 슈팅 해볼게요. 삼, 이, 일, 차징 슛! 차징 슛! 역시 마이티 거스타이탄은 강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울프스톰하고 배틀해볼게요. 삼, 이, 일, 차징 슛! 차징 슛! 오, 무승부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오. 이번에는 울프스톰이 슈터로 한번 해볼게요. 삼, 이, 일, 차징 슛! 차징 슛! 오. 카이젤 울프스톰 승! 네그라스노우 생각보다 약한데요. 음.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재밌는 탑스피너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